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참, 알람 설정도. 보겸TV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클래시로얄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새롭게 그리고 구독을 누르게 되신 새로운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배경화면이 마녀죠. 네, 마녀이긴 한데 오늘 드디어 제가 희귀카드 중에서 조금 네임드 카드인 여러분들 파이어 마법사가 드디어 만렙이 찍히네요. Wow, wow, wow. 마법사 파이어. 좋아요. 발음 좋고요. 자, 오늘 마법사를 정확히 43장만 사면 되는 거죠. 깔끔하게 비트 타면서 마법사가 준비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덱은 네, 마법사 나오긴 했는데 마법사 혼자 들어가기 좀 그렇겠죠? 마법사 파이어. 자, 마법사에다가 일렉법사 그리고 얼법까지 어떻게 보면 약간 3법사 준비했고요. 거의 간달프 덱인데 여기다가 자이언트 초대형 거인에다가 자, princess, 머스켓병 그리고 기사 그리고 통나무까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평범한 덱이긴 한데 마법사 만렙 기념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와, 10만 골드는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좀 깎아줘라 좀 20%만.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 클래시 로얄도 이런 거 필요해요. 카드 레벨 업그레이드 돈 너무 많이 드니까 특정 날짜는 업그레이드 뭐 세일 날짜 그런 거 있잖아. 너무하네 이거. 일단은 좋습니다. 자, 일단은 파이어 마법사 만렙을 찍었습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은 해골병사 그리고 여러분들 미니언 패거리는 다 뒤졌어. 걸리면 그냥 간다. 진짜 갑니다. 이걸로 과연 오늘 3연승 가능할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저분도 상당한 현질러이신데요. 한번 배틀 제대로 붙을 듯 갑니다. Let's go. 자, Let's get it 김기릿. 좋아요. 아, 하나가 약간 부족하긴 한데 좋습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기사랑 princess 보내놓고. 아, 분위기는 지금 좋습니다. 도둑은 뭐 기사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죠. 자, 머스켓병 기사 맷집 지렸고. 자, 얼법의 princess 좋아요. 배틀랩 나와봤자 힘 못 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쭈리쭈리 한 방이만 아무것도 못할 듯. 자, 사법사 여기다 princess 한 마리 더 붙이면은 이거 그냥 끝날 것 같은데요? 뭐야? Let's get it. 자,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해버리고 터져버렸죠? 좋습니다. Wow. 자이언트 한 마리. 자, 자이언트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자, 정제소를 지금 뽑았다고? 정말 건방진 놈이네요. 자이언트 배치기 둘, 세대 좋아요. 자, 저 더 이상 낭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얼법으로 수비해주고.
아, 도둑. 도둑 아빠야 아파. 자, 얼법. 야야, 어디가 임마. 얼법아. 수비하지 자식아. 이 새끼야. 집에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집에 불났네. 딱지치기 하러 나가고 앉았네. 이 새끼는. 미친놈이네. 수비 안 하고 이거. 정신 나간 새끼네 저거. 나 두 배 타니까 좀 엘릭서 좀 모으면서. 아직 제가 마법사 아직 안 꺼냈습니다. 아직 마법사를 안 꺼냈어요. 또 정제소? 또 재소? 넌 자이언트나 때려라. 에이, 간에 기별도 안 가죠? 자, 들어갑니다. 두 배 타임 들어갑니다. 삼총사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뒤에다 만렙 마법사 붙이면은 넌 다 뒤졌다. 파이어 지렸죠? 파이어 아프죠? 파이어 파이어 존나 아프죠? Fire fire fire. 이게 만렙 마법사다 이 자식들아. 만렙 마법사 이 자식들아. 잠깐만, 왼쪽 방심했더니 그렇죠. 하지만 통나무 지렸고. 자, 마법사 존나 세고요. 자, 나왔지만 기사에다가 마법사 있으면은 또 아무것도 못할 듯. 파이어 파이어. 자, 한 대, 두 대. 거의 밥도둑이네 이 정도면은. 씨. 수비해주면서 하나, 둘. 아, 방금 새로운 거 알았어요. 도둑이 대시할 때는 데미지 쉽네요. 보니까 그런 게 있네. 자, 이렇게 첫 번째 게임 아주 가볍게 가져가는 보캠. 뜬뜬뜬. 자이언트. 아, 자, 저거는 그냥 타워로 막을게요. 타워로 막고 간보가 한 방에 들어갑니다. Baby Dragon bad. 자, 일렉법사 붙여주는 게 좋죠. 아무래도 또 메가나이트만 아니면 돼. 메가나이트만 아니면은 뚫어버릴 수 있어요. 얼법 좋고요. 타워 한 대 들어갑니다. 자, 스트라이크! 얼법, 얼법, 얼법. 얼법이 존나 사기야. 맷집도 좋고. 아, 맷집도 좋고. 진짜 여러분들, 어? 두나까지 있어가지고 난리 났어, 이거. 이거 왼쪽 내가 보면 프레스 한 시간 때려. 바카스다! 자, 기사로 복으로 빼서 더 이상 타워 데미지 받지 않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법사 등판 차례인데, 모자 뭐냐고요? 마법사 만렙 기념 마법사 모자인데요. 이건 자이언트로 복으로 뺄게요. 자이언트! 타이밍 좋습니다. 야, 얼법까지! 바바리안 아무것도 못하죠? 바바리안?
좋구요. 아마 고블린갱이 또 입구 쪽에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자, 이거 투법사가 만피. 통나무 대기 고블린갱. 안 나오네. 됐어. 깨기만 하면 돼. 깨기만 하면 돼. 오케이. 기사로 어그로 뺄게요. 기사로 어그로 빼주고 통나무 굴려서 아처랑 고블린갱 정리해주는 센스까지 아주 깔끔해. 그냥 그렇게 깔끔한 것 같진 않고. 자, 얼법으로 겨우 막았네요. 자이언트랑 미니언 패거리랑 여러분들 해골병사 있었기 때문에 마법사 주포로 들어갑니다. 렛츠 고아이네. 아, 로자 너무하잖아. 개사기잖아. 아, 존나 세죠? 마법사? 자, 마법사의 기사! 통나무 대기죠? 3, 2, 1! 아, 해골병사는 아니었다. 녹죠? 녹죠? 얼법이랑 마법사한테 녹아버렸죠? Princess? 오른쪽 두 대만 때리면 개꿀띠? 아, 근데 로자 개씹사기네. 아, 로자가 존나 무서워. 자, 로자가 사기 사기라니까. 통나무! 야! 예측! 야! 아디다스. 아디다스. 이건 천천히 맞고 한 방에 들어갑니다. 얼법 준비해주고요. 마법사까지. 너 이거 막으려면 뒤져봐라 한번. 넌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이 새끼야. 너 좆됐어. 그냥 좆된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아주 좆됐어. 이걸 파볼로 막는 당신은 정말 도덕책 파이어. 마법사 살았어요. 게임 끝납니다. 게임 끝나. 아, 존나 잘 막잖아 애들. 왜 이렇게 잘 막냐? 수비? 아씨. 하지만 나도 쪼리쪼리스로 깔끔하게 게임 날로 먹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네요. 약간 한 방에 꼼수 기술 많이 쓰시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자, 바바 넘어올 때 나 따라와. 이러면은 촛대는겨. 여기다 얼법 하나 붙여주고 깔끔하고. 자, snowballing 굴러가죠? 이럴 때 오른쪽으로 기사 한 마리. 기사 한 마리. Princess 뒤졌어. 너 뒤졌어 이 새끼야. 너는 뒤졌어 이 새끼야. 투드럽 해버리죠? 한 대, 두 대. 기사 혼자 가서 떼는 것도 존나 무섭다 얘들아. 자, 마법사가 파이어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날파리 파이 fireball. 지렸고 날파리 한 방이죠?
아, 머스켓병 깔고, 아, 수비하자 그냥 이걸로. 그 다음에 자이 뽑을게. 자이 뽑고 한 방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파볼렐라려나? 역시. 자, 오른쪽에 이러면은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마법사 오른쪽에 깔아줄게요. 자이언트 왼쪽 붙었고 파이어. 자, 바바리안 두 대, 세 방에 다 녹아버렸죠? 다시 한번 나는 왼쪽으로. 와, 만렙 마법사 개소름. 광부의 여러분들 그 뭐야 날파리들 미니언에 그리고 또 누구야? 기억이 안 생각이 안 나. 하여튼 뭐 씨발하여튼 다 때려잡았죠? 통나무 굴려주고 1법으로 잠깐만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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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기 고아이네. 야 잠깐만. 야 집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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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호그라이더 존나 무섭다 지금. 자 일단 집중하자. 자 일단 막자. 막고 보자. 마법사 뽑고. 자 원래 빠볼 뻔했죠? 기사 하나로 맷집 다 해줘야 됩니다 이거. 얼법 얼법. 자 내 턴 돌아와요. 분명히 내 턴 돌아옵니다. 38초. 좋아서 위기 넘겼고요. 자 자이언트 이쪽에다 보면 바로 진격하죠. 자 빠볼 날리고 싶겠지만 아 자이언트 맷집 좋긴 한데 아 이걸 보승부? 자 밀고 들어가. 이걸? 아 이걸 보승부 해버리네. 와. 네. 이렇게 마지막 게임은 연승가도를 달리다가 여러분 마지막 게임은 무승부. 역시 마지막 게임은 사이좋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공평하게 무승부로 끝내는 보왕 당신은 정말 도덕책, 수박화책, 계좌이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즐겁게 안 보셨어도 그냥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 또 찾아뵐 거고요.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